홍영 선생님 이 회갑연에 기본적으로 식순을 간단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강정선 선생님의 개회사가 있고 축사 두 분을 모셨습니다. 첫 번째 축사 하실 분은 원철 스님, 그 다음에 두 번째 축사 하실 분은 공건식 선생님, 그 다음에 선생님 말씀 잠깐 듣고 그 다음에 김미수 선생님과 송미경 선생님이 화환과 선물 증정을 하고 뒤에 양춘 선생님이 축시를 읽으시고 그 다음에 조원경 목사님이 건배사를 하는 방식으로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잔치 자리를 위해서 가장 많이 애를 써주신 추진위원장님 강정선 선생님이 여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예. 박수로 맞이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멀리서도 와주시고 또 오늘처럼 참 기쁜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청선당 김홍영 선생님께서 문우관에 이렇게 계시면서 한 지금 30여 년 넘으셨거든요. 우리 한학에 있어서 참 큰 업적을 이루셨고 또 후진을 이렇게 잘 길러주셔서 저희들이 오늘 회갑연을 맞아서 좀 조촐하지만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앞으로 참 건강하시면서 계속 우리들을 지도해 주시는 의미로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회갑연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초청 손님 두 분이 계시는데 선생님 친구분이십니다. 그 중에 원철 스님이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뭐 편하신 대로 박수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옛날 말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laughs> 이렇게 강남으로 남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며칠 전에 연락받고 주말이 돼서 빨리 예매를 하고 시간을 이렇게 맞추게 되고 또 이 자리에서 또 아주 함께 또 우리 여행 다녔던 그런 또 얼굴들을 또 많이 뵙게 됐어요. 네, 기쁩니다. 요즘은 워낙 다 장수 시대가 돼가지고 새삼스럽게 <laughs> 이 글씨를 참 쳐다보니까 참 무사히 참 오늘까지 왔구나 하고 안도해. <laughs> 같이 안도해 지금. 예.
잠깐 이제 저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좋은 벗을 두어가지고 또 저를 돌아보는 이렇게 또 좋은 시간 뵙게 되고, 또 1년에 한 번씩 뵙던 분들이 또 몇 분 계시네요. 또 그분들도 같이 만나게 되고 또 아주 기쁜 자리가 되었습니다. 선생님의 건강 그리고 또 후학을 위한 앞으로 더 건강하신 모습으로 후학을 위한 활동을 기대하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서울에서 먼 길을 내려오신 공건식 선생님으로부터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고전번역원에 근무하는 공건식이라고 합니다. 예, 청선당 선생님의 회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회갑연 자리를 마련하신 여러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본래 이 말 재주가 <laughs> 별로 없는 사람이라서 여러 어르신들과 이 선생님 그리고 선후배 여러분 앞에서 축하의 말씀을 드리려니 좀 송구스럽습니다. 저는 1986년부터 1996년까지 선생님께 사서, 고문진보, 삼경 등 기본서를 순서대로 가르침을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선생님께서 모든 글을 이제 문장의 구조에 입각해서 차근차근 새기게 하셔서 문리의 기초를 다지도록 하셨고, 그 이후에는 직접 번역 일을 시키시면서 제가 워낙 이게 틀린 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수정할 곳이 참 엄청나게 많았어요. 딸기밭이 될 정도였는데도 선생님이 한 번도 야단을 치신 적이 없습니다. 그때 야단을 쳤더라면 제가 조금 <laughs> 나아졌을 수도 있는데 <laughs> 야단을 치시지 않고 아주 자상하게 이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제가 늘 가까이서 이렇게 모시고 지냈는데, 선생님 학문에 대한 열정이나 그리고 명확한 판단력과 일처리, 남을 배려하고 칭찬하시는 모습은 배웠지 남을 비방하거나 욕하는 모습은 제가 뵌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그걸 이제 저는 가까이 느끼고 배웠습니다. 하루는 제가 이제 서당에 있을 때인데 선생님께서 어떤 분에게 저를 소개하면서 아, 이 사람은 이름값을 하는 사람이지 근한 사람이야 이러시는 거예요. 그 칭찬을 듣고 칭찬인지 아닌지는 잘 <laughs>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난 이후로 제 귓전에 계속 이름값을 하는 사람이야 이게 자꾸 맴도는 거예요. 그래서 나태해지려다가도 조금 이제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또 이름을 태식이나 만식으로 바꿀까 이런 생각도 잠깐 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기억에 남는 것은 제가 이제 군에 입대할 때가 되어가지고 선생님께서 그 송군 근식 응징서라는 글을 지어주시고 논어 한 부를 주시면서 이런 오가선이 자네 집안의 책이니 그 맹자의 대장부론을 언급하시면서 힘든 군대 생활의 여가에 그 논어를 읽도록 하라고 면려하신 일과, 그리고 또 이제 창암 이채진 선생님이나 진화 이헌주 선생님, 송담 이백순 선생님 이런 분들을 찾아뵐 때 저를 같이 데리고 가셔서 그 노대가의 풍모를 직접 보고 느끼게 하신 점, 그리고 거창 수승대의 유적을 구경하고 난 뒤에 관수로에 올라가셔가지고 그 기문을 읽어보라고 하셔서 되게 당황스러웠습니다, 사실. 그리고 서울에서 제가 공부하고 있을 때 선생님이 꼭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미리 컴퓨터를 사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때 제가 하여튼 선생님의 그 배려심에 다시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대구를 떠난 지 벌써 20여 년이지만 항상 문우관에서 선생님을 모시고 공부하던 때를 그리워하고 상상하곤 합니다. 그래서 문우관에서 배운 그 자부심과 또 실력이 혹시 부족해서 어떡할까 하는 부끄러움과 두려운 마음을 늘 가지고 공부의 끈을 놓지 않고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하여튼 워낙 체력이, 타고난 체력이 워낙 좋으시긴 하지만 이제는 연세가 있으시니까 건강을 돌보시면서 후진들을 즐겁게 교육하셔서 우리 학문을 잇고 훌륭한 학자들을 많이 배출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문우관에서 공부한 우리 학우들이 국학계의 일익을 담당함으로써 우리 문우관의 학풍과 기풍이 온 나라에 두루 성대히 퍼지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자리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청선당 선생님의 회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청선당 선생님의 이 상징적인 제자이자 역시 또 우리 문호관의 대표 스타다운 그런 뜨거운 진지한 그러면서도 감동적인 그런 축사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의 제일 메인 순서입니다. 청선당 선생님 소회 말씀 간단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돼 있는데.
아이, 진동해놔야겠다.
아유 참 오늘 뭐 이거 참 요새 이 시대에 뭐 회갑이라 하니까 좀 세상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또 보면은 이야기 끝에 뭐 원래 선생님 뭐 언제 뭐죠 하고 또 그때 아침 공부할 때 뭐 이 얘기가 발촉이 돼가지고 또 내가 하여튼 우리가 생일 얘기가 서로 나왔습니다. 서로 간에. 그래서 나는 뭐 하여튼 9월 금음인데 뭐 꼭 잊어버리지 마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또 뭐 안 잊어버리고 이래가지고 이 한편 또 미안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참 강 선생이나 선생님, 조 선생님 뭐 같이 불러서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은 요청을 하기도 했더니 그래서 뭐 이래저래 누구 부르려고 하면 사람 많고 또 누구는 부르고 안 부르고 하기도 어렵고, 제 인생에 참 가장 참 그 대학 시절에 참 그 알게 되고 지금까지 참 중요한 친구라고 하는 이 조 목사님하고 원철 스님 두 분만 내가 하고 또 우리 그 문우관에서 하는 모든 저것은 저는 간결한 걸 좋아하니까 건달하게 할 건 아니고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였고, 멀리서 일부러 시간 여유를 가지지도 않고 갑작스럽게 뭐 토요일 저녁에 좀 만납시다 했더니 두 분이 뭐 그래도 여러 가지 사정 다 제외하시고 와주시고 한 데서 우선 감사를 드리고, 어떻게나 이게 준비를 했는지도 사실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고 알지도 못합니다. 어쨌든 간에 뭐 주최 세력이 있을 텐데, 네, 감사드리고, 더구나 우리 문우관에 제가 이제 잘 공부한 한 30년 남짓하는 그 세월 동안에 지금 원로원에 지금 요새는 이제 문우회라고 해가지고 기로소 같은 단체가 또 하나 있는데, 참 우리 문우관에 여러 가지 참 힘이 되어주시고 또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해서 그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제가 딴 거 아니고 그때 수피가 켰나 누가 켰나 선생님 한마디 뭐 해야 됩니다 해가지고 말 주변도 없고 그래서 내가 그냥 시를 하나 지었습니다. <clears throat> 육순지감이라 이래가지고 지금 이제 막 뭐 따끔따끔 소리 나는 게 내가 백년학당에 카톡에 보낸 거예요. <clears throat> 새기해 9월지 회는 즉 소 육순초로 이르니 전 일석에 문우관 제하구가 욕설연이 학이라 여좌 문우관지 강석이 흘금이 30여 년이 교학성장하야 유경지락이 실불천천야라. 금일 천고운담하고 황북이 요양하니 여제후로 해취 일당하니 신간하게하라. 제후가 청여 이런 <clears throat> 하니 여무의 위연이요 지 졸시 일수로 지 초도일지 감연이라. 기해년 9월 금음은 곧 나의 60회 생일인데 하루 전 저녁에 문우관의 여러 학우들이 잔치를 열어가지고 하제를 하고자 한다. 내가 문우관 강석에 앉은 지 이제 30년 남짓한데 서로 배우고 가르치는 가운데 성장하면서 영재를 육성하는 즐거움이 실로 얕지 않았다. 오늘 참 하늘이 높고 구름이 맑은데 황북은 향을 퍼뜨리니 여러 벗들과 한 당에 이렇게 모여 앉아 있으니 참으로 즐거워할 만하다. 여러 벗들이 나에게 한마디 말을 청하니 내 따로 할 말은 없고 다만 졸시 한수로서 이 초도일의 강회를 기록한다.
금추속초도하니 기해 회일주로다. 자호는 채미료하고 모국은 음무수로다. 교학 유경낙이요 단표 간빈우로다. 여생과차세에 순명구하고 즉일 손우 김홍영호라. 금추 이 늦가을은 나의 생일에 속하는 것인데 기해년이 한 주각을 돌았구나. 자식 혼사는 빛을 아직 다 마치지를 못했고 어머니 날 길러주신 은혜는 갚지를 못했구나. 그렇지만은 참 교학 가르치고 배움에 영재를 육성함이 즐거웠고 단표의 생활은 내 분수에 편안해서 그나마 넉넉했다. 남은 생애 이 세상을 지나가며 천명에 순응하는 것 외에 다시 무엇을 구할 것이냐. 아주 간단하게 너의 소감을 이렇게 냈습니다. 근데 요 한 가지 내가 저 우스운 얘기로 내가 하면 추는 사람 만나 아이고 선생님 뭐 미소시티 그 막 그대 사는 근데 그거는 내가 여기서 분명히 밝히지만 내가 진짜 좋은 집에 살고 미소시티 제일 큰 데 살아요. 그렇지만은 내가 관리비를 내는 걸 보면은 아 참말로 어떻게 산다 하냐. 전부 다 마누라하고 알뜰하게 살기는. 그래 이제 그래 뭐 그냥 집만 덩그럽게 크지. 그래 맨날 참 그 사마상회가 그 저기에서 고유 400이라 상가 400분이라 하잖아. 그냥 아무도 없이 그래 있어. 그래 아이소. <laughs>
선생님의 뜻깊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김미수 선생님과 송미경 선생님께서 우리 회원들이 준비한 화환과 선물을 증정하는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야기.
아이고 이거 뭐 <laughs> 오늘 대단하네 이거. 사진 찍어.
사모님, 사모님,
그러면 아니 저 앉아 있으면 돼.
선생님 준비한
뭐.
뭐 술은 그 원철 스님께서 좀 하시면.
사진 찍었나? 누가 찍나?
딱?
요 앞에 딱 와서 찍어.
네, 그럼 딱.
요거는 그러면 와서 딱 어른들 자리 보내드리고.
이어서 화환 정식 정정, 예.
이리 오세요.
그럼 요건 어디 뭐 요거 놓고
예, 가운데 그거 놓으시죠.
자네가 정리하고 놔.
오늘 그 다음에 무로관에서 선생님과 가장 어떻게 보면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 가운데 하나인데 남춘우 선생님이 축시를 지어오셨습니다. 그런데 남춘우 선생님이 축시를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서두는 바람에 작지 않은 오타가 있습니다. 오타가 있어도 감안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남춘우 선생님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선생님 보시면 이게 참 많이 혼날 것 같은데 <laughs> 뭐 선생님 보시고 수정하시면 제 글자는 한 5자 남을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선생님 용서해 주시고 들어주십시오. 예, 급하게 또 지었고 좀 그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건정, 예, 청선당 청자 틀렸습니다. 여기. 예, 청선당 선생 회갑연이라. 천량기숙 구추영한데 청자 이것도 틀렸습니다. 청로 탄동 황국영이라. 예, 상절유향 능자발이요 정심청덕 본천성이라. 포경단좌 니오지하고 지도왕래 낙유경이라. 공화수연 헌옥작하니 미성서량 축배경하소서. <clears throat> 삼가 청선당 선생님 회갑연에 드리다. 날씨는 서늘하고 기운은 엄숙하여 구추가 가득 찼는데 내일이 금오입니다. 그죠? 청선당 노사께서 태어나신 것이 한국 누런 국화가 번성하게 피었을 때네. 서리 같은 절개 그윽한 향기 능히 절로 발하고 곧은 마음 맑은 덕은 천성으로, 혼연히 천성으로 이루어졌네. 경서를 끌어안고 단정에 앉아 깊은 뜻 음미하시고 도를 가지고 왕래하며 인재 기르기를 즐거워하셨네. 삼가 축하드리오니 수연을 축하드리며 옥잔을 올려오니 작은 정성 용서하시고 헤아리 살피시어 축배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잔이 있어야 되는데.
맨 마지막에 남춘 선생님이 맨 마지막에 축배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했으니까 건배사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네, 술을 따라.
술을 다 따라 주십시오.
술을 따를 동안에 술을 저희들이 안 그래도 뭐 이 얘기 듣고 우리 참 회원들이나 여기는 일체 내가 이 시에 대한 얘기는 안 했고 중국의 그 친구들한테 이제 이 얘기를 했더니 이제 차운을 해 보내고 어떤 사람은 한 두 사람은 또 그대로 차운은 아니고 하라고 하고 했는데 이제 뭐 복부고
아니, 예약했더니
지금 그 보내놨습니다. 복부며 뭐 남경이며 뭐 교토 이런 데 있고 뭐 이런 사람들 뭐 지주 각처에서 보내오고 내 시를 보내놨으니까 나중에 참 보여줘.
선생님 와.
계속 들어올게.
저 음식 좀 덜 가달라 하지.
했어, 이야기했어.
그 잔 있어봐.
여기 있어. 이제 안 받아.
네, 모든 선생님의 잔을 채우셨습니까?
예.
예.
아니, 이 선생님도 잔 있던가? 잔 하나 줄게. 잔.
자, 그럼 자리에 앉아 주시고 조은경 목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논어의 그 무부력이라는 말이 이렇게 불러주실 때부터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참 훌륭한 이렇게 동지를 두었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그 동지라기보다는 저는 참 감사한 거는 제가 모를 때에 항상 우리 청선당 선생님에게 한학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면은 지금 고인이 되신 소천석 일택 선생님한테 가서 배워라 하면은 한마디도 하지 아니하고 또 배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뭘 배울까요? 그러면 이걸 배워보시오 하면은 또 선생님한테 퇴계집을 읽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친구이기에 앞서 가지고 저한테는 스승이기도 합니다. 또 더 귀한 것은 우리 원철 스님은 또 불교에 제가 모를 때 어느 스님을 소개해 주시면은 그 스님을 만나 뵙고 배워라 하면은 그렇게 해서 저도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참 이 두 분이 한국 사회를 이끌어 나간다는 거는 너무 귀하고, 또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이 혼자는 방에서 술을 마시는데 남하고는 이렇게 못 마십니다. 근데 왜 이렇게 건배를 내인데 하라 그랬나. 그래서 전화를 받고 며칠 고민을 했어요. 이래 귀한 날 제자들이 해준다 그러는데 상투적인 위하여 위하여 하면은 또 성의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여러분 오늘은 정말 너무 기쁜 날이기 때문에 이런 날 피해서 안 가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의가 없는
그래서 저도 차를 안 갖고 왔고 내일 주일이지만 술을 좀 마음껏 마시고 옛날로 돌아가서 이 두 분은 원철 스님하고 청선당 선생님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저는 4년간 사실은 술만 마셨고 술 안 마시려고 또 목사가 됐는데 역시 과거 습관은 못 잊고 혼자 이렇게 마셨는데 김 선생님 일생 발자취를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이제 여러분 술을 따로시고 건배를 해주시면은 처음에는 세 번 합시다 우리 이렇게 기쁜 날. 처음에는 우리가 참 김 선생님이 아주 귀하신데 한학 만세 그러면은 참 우리나라의 귀한 한학자들을 양성해내시고 또 이렇게 오래간 하셨으니까 처음에는 제가 한학하면 여러분들은 잔을 들고 만세를 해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김 선생님의 학문을 여러 군데 펼칠 수 있었는 게 저는 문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우관 그러면은 여러분 문우관이 영원토록 경상도에서 유학의 맥을 이을 수 있도록 만세해 주시고, 사실 오늘 이렇게 놀란 거는 김 선생님 호가 저는 없는 줄 알았는데 청선당이라 그래서 저도 이래 보면서 이게 왜 마루청자를 썼을까. 분명히 이게 매미, 그래서 매미가 떼를 지내서 했나 이래 생각했는데, 사실은 저는 오래전부터 스스로 김 선생님 호를 지어가지고 저는 김 선생님을 부를 때에 늘 홍계 선생이라고 부릅니다. 오래전에 이렇게 퇴계 선생 다음으로 한학을 빛낼 뿐이다 이 생각을 해서 그래서 홍계 선생, 내가 한학을 잘 모르니까 김홍영이니까 보면 홍자 따고 개자 퇴계 선생 해서 이 한학계를 이끌어 나가자고 해서 홍계 선생이라고 지었으니까 저 나름대로 홍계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만세 해 주십시오.
아, 이게 사진을 비디오 찍어요. 그렇긴 해.
처음에
괜찮아요. 돌려요.
여러분 제가 제의를 하겠습니다.
비디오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먼저 한학 그러면은 만세입니다. 한학! 만세! 한 잔씩 하십시오.
아이고.
한 잔 해야죠.
한잔 합시다.
또 지난해
예. 한잔 합시다.
그래갖고 한 잔씩 따로 오십시오.
여기
아, 세 분 하라고. 자, 그 다음에 문우관, 문우관! 만세! 홍계! 만세! 감사합니다.
예. 저의 오타가 이런 결과를 <laughs> 보여줄 줄은 몰랐습니다. 네, 거듭 사죄 말씀을 드리면 이제 공식적인 여는 순서는 끝났습니다. 식사를 하시고 마음껏 즐기십시오. 그리고 잠시 뒤에 제가 한 분 더 건배사를 한 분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 있는 음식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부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